토요일 20일. 일기예보. 내일은요? 약간 흐린 날씨라 내일은 광질을 못 가겠구만. 오늘은 불안해한다. 이거 좀 챙겨가자. 레몬베리. 뭐야, 길 막혔네? 뭐야, 길이 막혀? 여기 돌 없었잖아. 돌 번식도 해? 돌이 번식을 한다? 슬라임도 나오고 하는 곳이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여. 뭐야, 왜 빨개졌지 이거? 원래 빨갰나? 원래 하얗지 않았나? 왜 이렇게 빨개졌지? 아닌가? 내가 방금 깨달은 건가 이거? 헉, 뭐야, 고추냉이 금색이야, 금색. 가자. 어? 맞아, 이 색깔이지. 55층. 와, 어? 56층. 어, 포탈이다. 포탈이래. 출구. 아니, 내려가는 길. 내려가자. 그냥 빨리빨리 내려가 버리자. 야, 여기는 57층은 폭탄? 와, 보금 좋다. 잔잔하게 깔아준 게 광질만 하라는 소리 같아.
요 아래도 checking하고 checking clear. 이거 58층. 슉, 슉, 슉. 땅, 땅, 슉, 슉. 땡그랑. 맞아, 미션 중에 오, 세트 완료하면 되겠다. 루이스한테 가서. 오늘은 빨리 나가야겠다. 오늘은 몇 시에 나가지? 5번. 다이아몬드다. 다이아 곡괭이 만들 수 있는 거야 이거? 아니넹. 마인크래프트 너무 많이 했다. 다이아몬드 보면 다이아 곡괭이 만들고 싶어. 이제 요 아래가 60층. 오, 길막 너무 많이 돼 있어. 야, 뚫어! 그냥 뚫어! 그냥 뚫어! 그냥 뚫어! 아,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체력은 아직 괜찮다. 달린다. 툭. 동굴이 맵을 계속 돌렸으니까 여기 가운데가 파밍 개꿀 장소. 딱 가서 몬스터 잡았는데 포탈 생기면 좋겠다. 아니 내가 여기서 이거 캐는데 포탈, 길막하면 안 되는데 포탈이. 여기서 딱! 아니 액세서리 같은 거. 액세서리 같은 거. 헐, 인베 꽉 찼어. 어? 반지 떴다. 슬라임 바이. 자석 반지. Thank you. 개넓어. 냠, 냠. 아, 내려가야 되는데? 정동석 떴다. 왜 이렇게 안 나와? 진짜? 진짜 이렇게 안 나온다고? 설마 이 박쥐가 길을 만들어주려나? 안 만들어주네. 오케이, 60층. 띵. 나무 버려야겠지? 단검이 더 세졌다. 61층? 장검 좀 써봐. 7. 얘는 이거 쓰는 게 맞겠지. 오케이. 빨리 철곡갱이 만들어야지. 땅, 땅, 땅. 오케이, 62층. 아이, 야, 시세팅 헷갈려.
다이아몬드. 63층. 이거 퀘스트 포기하고 65층 가려고 밥 먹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퀘스트 포기 안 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미안하다 횃불. 박쥐 나왔다. 크, 돌 좋아. 어? 계단이. 64층. 아, 나 에너지 왜 이렇게 없니? 한 개만 더. 내려가서 돌아서 애들 석탄. 오케이. 65층 가는 길. 당근. 얌. 이거 뭐야? 이렇게 되면 야생 고추냉이를 먹을 수밖에 없잖아. 얌. 개귀여워 애들. 뭐야 이거. 이렇게 되면 단단한 나무를 단단한 나무를 버릴 수밖에 없지. 리크를 먹어버리자.
내려갈까? 내려가자. 오, 8시 30분. 시간 조절해야 돼 이거. 아, 그냥 올라가자. 안되겠다. 촌장을 만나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촌장 만나야 돼. 퀘스트가 짜잔. 촌장네 집 찾아가면 촌장 있겠지? 아니면 주점을 가야 되나? 왜 이 느낌표 뭐야? 가자미? 주점에 촌장이 둔둔 둔 둔 둔 없다. 설마 촌장 내 경치, 내 돈. 촌장 내 집 어디야? 마을회관. 시장. 촌장 아니구나. 시장이구나. 응? 시장 내 집이 이쪽이라고? 아니, 건너면 안 되지. 여기가 시장 내 집 아니야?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충분히 가능성 있어 보인다. 아, 울타리 이렇게 쳐져 있. 설마 다리 여기 트레일러 강변로 여 아랜데? 여긴데? 여긴데? 젠장. 캐트 못 깬다. 좀만 빨리 올걸. 돌아다니다가 루이스를 만날 수 있을까? 비 오는데? 비 오는데 시장이 돌아다닐까? 굉장히 아쉽다. 510원. 아, 내 주점 아까 갔는데 시장이 없었는데 한 번 더 가봅시다.
그만. 아이! 집에 가자. 밤도 늦었는데. 아, 바이킹 먹고, 그러니까 수레바퀴 먹고 아이템 써가지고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었는데. 아, 아까워. 가자. 에너지.